안녕하세요. 후니자동차의 후니입니다. 오늘 저희와 같이 보실 차량은 카니발 차량입니다. 가장 선별해서 여러분들 타실 때 깔끔한 거를 추천드리고 있고요. 사고도 하나도 없고 뭐 이거 7인승 VIP 모델이거든요. 2016년에 7만 킬로 탔습니다. 한번 보시죠. 자, 한번 실내도 한번 보시죠. 뭐 담배를 안 폈기 때문에 담배 향기는 안 납니다. 향기가 아주 좋습니다. 네. 엔진 컨디션도 아주 좋고요. 뭐 사시게 되면 가까운 정비소에 가서 한번 다 테스트를 했지만 원하시면 같이 가셔서 한번 다 테스트를 다시 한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가족들이 타기 좋게 리무진 시트에 천장도 이렇게 좀 방음이 되어 있고요.
이거 리무진 시트 이거 한 거예요?
네네네. 리무진 시트 돈 들여서 하셨어요. 100만 원 넘게 가죽으로. 네. 아주 차 상태 좋죠. 성형한 거죠, 성형. 이쁘게 보이려고. 보시면 이렇게 의자를 이렇게 접어놓고 캐리어를 좀 담고 다녀서 이렇게 박스를, 트렁크가 없기 때문에 바닥 방음 돼 있고 리무진 시트 있고 천장까지 해가지고 예, 가정용으로 그냥 타기는 적합한 것 같아요. 향기가 이렇게 좋냐, 이거 차가. 이렇게 돼 있고 뭐 문콕 같은 것도 없고 썬팅도 깨끗하고 휠도 뭐 크롬이래 뭐. 네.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. 뭐 얘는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뭐 옵션은 뭐 이 정도면 타시는데 크게 지장 없을 것 같아요. 2016년에 7만 킬로 탔고 요 정도 가격이라면 여러분들 사셔도 크게 후회할 것 같지 않습니다. 저희 후니 자동차는 요즘 금리가 높죠. 최대한 금리를 저렴하게 해드리려고 할부를 이용하셔도 최대한 고객님 편에 서서 저금리로 할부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저희 후니 자동차는 이득보다 사람이 남는 후니 자동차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게 혀가 꼬이냐? 아침이라 그런가?